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름이 없나?
얘요? 그 도레미파솔이랑 좀 <laughs> 비슷한 느낌인데. 안녕하세요.
안녕. 어, 우리 저기 애들도 목에 이런 거 채웠는데.
그래요?
응.
아, 근데 집이 너무 엉망이어서 이런 거 찍어도 될지 모르겠네. 아, 차가워!
응.
아, 물 쏟았구나.
안녕. 응.
우리 애기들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아.
아유, 어이 뭐야?
상태 별로 안 좋아요. 저거 봐. 검사를, 그래. 아휴.
지금 얘네 뭐 걸린 거예요, 근데?
그러니까 얘네 격리된 애들은, 물, <laughs> 잠깐만.
어,
누구야? 누구야? 격리된 애들은 지알디아인데 지금 어제부터 밥을 하나도 못 먹고
어.
토를 하기 시작하고 이제 원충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.
그 우리 집에 있는 애들은 지알디아 검사는 안 했는데?
지알디 안 했어요?
안 해도 된다고 그래서.
아, 그래요?
예.
원장님이 알아서 해주셔.
예, 그 여자분인데 잘 하시더라고.
광현님, 저희 물 좀 닦아주세요.
자, 그러면 이제 끝. 음.